장마전선이 남하하면서 장맛비는 잠시 소강 상태에 들겠습니다. 주말 동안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무더운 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. 서울은 삼십 도까지 오르는 등 대부분 삼십 도 안팎의 더위를 보이겠습니다. 자외선 지수도 높은 편이라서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대부분 지역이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. 현재 전국이 가끔 구름 많고 강원 영동은 동풍의 영향으로 구름 많이 낀 상태입니다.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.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 강원 영동은 동풍의 영향으로 구름 많겠습니다. 한편 강원 산간에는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서울 삼십 도, 청주 삼십 도, 대전 이십구 도, 대구 이십칠 도로 덥겠지만 강릉은 이십이 도에 머무는 등 선선하겠습니다. 전해상에는 안개 끼는 곳이 있겠고요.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미터까지 일겠지만 모레까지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. 저지대에서는 만조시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.